안녕하세요. 지혜의 바다 채널에 오신 여러분. 저는 올해 83세가 된 정신의학과 전문의 김승주라고 합니다. 60년 가까운 세월 동안 환자와 그 가족을 만나며 노년기에 어떻게 하면 품격 있는 태도를 유지하고 자식과 손주에게도 진심으로 존경받을 수 있을지 고민해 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인 이 행동을 하면 자식도 손주도 당신을 존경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특히나 노년에 접어들수록 사회적 인정이나 가족 내 존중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저 역시 정신의학적 관점에서 수없이 확인해 왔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나이가 든다고 해서 저절로 존경과 공경을 받는 시대는 이제 지나가 버렸습니다. 오히려 노인이 되었을 때 스스로를 돌아보고 더 나은 태도를 지니려 노력해야 자식이나 손주가 곁에 머무르며 깊은 유대와 존경심을 지속할 수 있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저도 정신의학과 의사로 일해오며 수많은 상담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 노인과 젊은 세대 간의 소통 문제 등을 다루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가지 눈에 띄는 패턴이 있었어요. 바로 같은 노인이라도 어떤 분은 자녀와 손주에게 무시당하고 외롭게 지내지만 또 다른 분은 가족뿐 아니라 주변 사람 모두가 저분은 참 멋있다, 품격이 있으시다라며 칭송합니다. 여러분도 주변에서 그러한 예시를 보셨을 거라 생각해요. 그렇다면 그 둘의 차이는 어디에서 생길까요? 돈 많은가 적은가? 학력이 높나 낮나? 유산을 많이 물려주나? 와 같은 외적 요인이 조금 작용할 수 있지만 제가 보니 결정적인 것은 어떤 품격과 태도로 가족을 대하느냐였습니다. 그리고 그 태도란 큰돈이나 특별한 학벌 없이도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가꾸어 갈 수 있는 영역이라는 사실에 주목했죠. 오늘은 제가 정신의학적 시각과 실제 상담 사례에서 얻은 결과를 바탕으로 품격 있는 노년의 태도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저는 장담컨대 자식과 손주가 자연스럽게 존경하는 마음을 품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 행동을 하면 자식도 손주도 당신을 존경합니다 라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에요. 오히려 83세인 제가 제 자녀와 손주들 그리고 수많은 상담 사례로부터 검증한 확실한 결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들어보시고 혹시 스스로에게 적용할 부분이 있는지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나이가 들었어도 우리가 조금만 태도를 개선하고 마음을 바꾸면 훨씬 더 존엄하고 따뜻한 노년 생활이 가능해지니까요. 첫 번째 태도는 자신의 약함이나 실수를 모른 척하거나 자존심만 세우지 않고 솔직하게 인정한 뒤 적절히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노년기에 들어서면 아무래도 몸과 마음이 예전 같지 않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기억력이 떨어져 깜빡깜빡하기도 하고 몸도 금방 피곤해져서 예전처럼 기운차게 활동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문제는 이 자연스러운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대신 나는 아직도 건재하다고 애써 과장하거나 실수했을 때도 절대 인정하지 않고 내가 뭘 알아? 내가 틀릴 리가 있어? 라며 오히려 화를 내는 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제게 상담을 오신 어느 70대 후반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사소한 실수를 할 때마다 자녀들이 살짝 알려주면 항상 그건 내가 잘못 본 거야. 내가 옳아. 라고 강하게 반박했고 그 과정에서 화를 내는 일이 잦았습니다. 결국 자녀들은 아버지와 대화가 안 돼서 너무 힘들다. 작은 실수도 전혀 인정하지 않으니 우리가 뭘 말하기가 겁난다고 토로했죠. 나중엔 자녀가 아예 연락과 방문을 줄이는 상황에 이르렀어요. 이분은 자녀가 왜 나를 이렇게 멀리하는지 모르겠다며 답답해했지만 막상 제가 그 이유를 설명하자 크게 깨달으시더군요. 반면 제가 아는 80대 어르신 중에는 반대로 아이고, 나 요즘 깜빡깜빡해서 힘드네. 혹시 내가 틀린 말 하거나 잊어버리면 알려줘. 도움 좀 줘라며 자녀에게 편하게 요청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 자녀와 손주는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는 정말 솔직하시고 도움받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으시니 우리도 기꺼이 돕고 싶다며 그분을 진심으로 존경하더군요. 이렇게 나는 나이가 있으니 예전같이 완벽하지 못할 수 있지. 그래서 필요한 부분은 도와줘라고 말할 수 있는 태도는 오히려 주위 사람들의 존경과 호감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인간관계란 서로를 돕고 채워줄 때 더욱 끈끈해지는 법이니까요. 요약하자면 나이 들수록 내가 모든 걸 잘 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세요. 약하거나 실수하는 모습을 인정하면 자녀와 손주가 아, 부모님도 우리 도움이 필요하시구나라고 느껴서 더 다가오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존경심이 생깁니다.
뭔가 어렵거나 헷갈리는 일이 생겼을 때 이거 내가 놓쳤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솔직히 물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은 그 연세에도 이렇게 배우고 인정하는 태도라니 멋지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 태도는 젊은 세대의 문화를 무조건 비난하거나 자기 시대만 추앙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공감하고 대화하려는 자세입니다. 나이가 들면 과거에 좋았던 추억을 오래 간직하게 되고 요즘 세대의 문화를 이해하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요즘 젊은 것들은 정말 버르장머리가 없네. 내가 보기엔 엉망진창이야 라는 식으로만 말해버리면 자녀와 손주가 제대로 소통할 수 없다고 느끼고 멀어집니다. 정신의학적인 관점에서 사람은 낯선 환경이나 변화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면 방어 기제로 비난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내가 이해하기 어렵고 낯설면 아예 안 좋다고 치부해 버리자는 식이죠. 예를 들어 손주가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편집이나 SNS를 통해 놀라운 창작을 하고 있을 때 그게 다 쓸데없는 짓이야. 옛날엔 손으로 직접 해야 실력이 느는 건데라고 무조건 부정하면 손주는 할아버지는 요즘 세상을 깔보고 있네라며 실망하게 됩니다. 반면 와, 그런 게 있어? 어떻게 하는 건데? 나도 좀 알려줄래? 라고 반응하면 손주는 할아버지 이거 재밌죠? 라며 신나게 설명해 주며 유대감이 쌓이죠. 저 역시 70대 중반이던 시절 손주가 보여준 휴대폰 게임을 보고 이게 뭐 이리 복잡하냐? 예전엔 구슬치기, 딱지치기가 최고였는데라고 한마디 했다가 손주가 약간 서운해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곧바로 미안, 나도 좀 배워볼 테니 알려줄래? 라고 태도를 바꿔보니 손주가 웃으면서 할아버지도 게임 좀 하실래요? 쉬운 것부터 해볼까요? 라며 적극적으로 다가오더군요. 그렇게 시간을 함께 보내다 보니 저도 의외로 재미를 느끼고 손주 역시 제게 웃는 얼굴로 다가오며 존경심도 잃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세대를 존중한다는 사실이 확인되면 자연히 말투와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결국 젊은 세대를 무조건 나 때랑 달라서 틀렸다고 단언하기보다 이 시대는 이렇게 변했구나. 내가 왜 그걸 좋아하는지 말해줘. 궁금하다라고 접근하면 자녀와 손주는 부모 조부모님을 열린 마음을 가진 분으로 존경하게 됩니다.
이는 겉으로만 와, 대단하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어른임에도 우리 문화를 이해해 주시네라며 우러르는 마음을 심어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태도는 작은 칭찬이나 격려를 아끼지 않고 진심 어린 말로 상대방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한평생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과 지식이 쌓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그 경험과 지식을 발휘하는 방향이 자칫 비판에 치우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이래서 안 돼, 저건 저래서 잘못이야 라는 식으로요. 그러나 저를 비롯해 제 주변 사례를 보면 사람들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다는 욕구가 있습니다. 자녀와 손주도 마찬가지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80대 여성 환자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어릴 때부터 집안 어른들에게 칭찬받은 기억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늘 내가 했어야 할 일을 한 거지 뭘 대단하다고 칭찬받냐라는 말을 들어왔고 그게 너무 서운했대요. 그러다 보니 본인도 자녀와 손주에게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으면 끝이지 뭘 칭찬이나 해? 라고 반응하며 살아오셨는데 그 결과 가족들 모두가 칭찬이나 격려를 받지 못해 서먹해지고 대화가 딱딱해졌다고 합니다. 이분은 뒤늦게 내가 칭찬을 한 번이라도 했으면 아이들이 더 당당히 자랐을 텐데라며 후회하시더군요. 반면 제가 아는 다른 70대 어르신은 사소한 일이라도 오, 잘했네. 와, 그런 생각을 하다니 대단하다 하고 진심으로 칭찬을 해 주십니다. 그 어르신 자녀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어머나, 내가 이런 걸 해내다니 정말 기특하다라는 식으로 자주 칭찬해 주셨기 때문에 스스로를 사랑하고 도전하는 데 두려움이 없었다고 말해요. 당연히 이 자녀와 손주는 그 어르신을 우리 집의 따뜻한 중심축으로 존경하고 주변인들도 늘 밝고 좋은 기운을 주는 분이라며 따릅니다. 이처럼 칭찬은 어렵지 않습니다. 굳이 거창한 말을 준비할 필요도 없어요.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잘한 부분이 눈에 띄면 와, 이걸 해냈구나. 내가 애썼겠다. 정말 수고 많았네. 잘했다. 정도의 한마디면 됩니다. 고맙다. 덕분에 편해졌다라는 식의 감사 표현도 좋습니다. 이런 말 한마디가 쌓이면 자식과 손주는 와, 우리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랑 대화하면 힘이 난다. 나를 믿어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진심으로 존경심이 생깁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나를 성장시키는 긍정 에너지를 주는 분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면 그보다 더 큰 명예와 존경은 없다고 봐요. 정리 품격 있는 노년의 태도 3가지. 그렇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3가지 태도를 한눈에 요약해 볼까요? 약함과 실수를 인정하고 필요하면 도움을 청하라. 무리하게 내가 다 할 수 있다거나 작은 실수조차 숨기려 들지 말 것. 오히려 솔직히 인정하고 도와줄래? 라고 요청하면 자식과 손주는 이분은 현명하시구나라며 존중심을 갖게 됩니다. 젊은 세대의 문화와 변화를 비난하지 말고 호기심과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라. 나 때는만 반복하기보다 어떻게 이게 좋아졌니? 궁금하네라고 접근하면 자녀와 손주가 오히려 더 친근감을 느낍니다. 계속 과거만 칭송하면 젊은 사람들은 대화가 불가능한 꼰대라고 여겨 멀어져 버립니다. 사소한 칭찬과 인정의 표현을 아끼지 말라. 상대가 이룬 작은 성과나 사소한 기여도 잘했다, 수고했다, 고맙다는 말로 진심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분과 대화하면 행복해진다라며 존중을 넘어 사랑까지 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태도를 꾸준히 실천해 보시면 자녀와 손주를 비롯해 주변 사람들이 와, 저분은 정말 멋있고 여유로우시다. 나도 나이 들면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한두 번의 시도로는 완전히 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관이 쌓이고 여러분이 진심을 담아 노력한다면 가족들이나 이웃들이 인식하는 여러분의 이미지는 확연히 달라집니다. 단순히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받는 형식적인 예우가 아닌 깊은 존경과 신뢰를 얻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야말로 노년기의 궁극적인 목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신의학을 전공하면서 인간관계의 본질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느냐 아니냐라고 요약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노년기에 우리가 자칫 부정적 영향권위주의, 잔소리, 과거 회상만 칭찬 인색을 주면 자연히 주변 사람들은 떠나갑니다. 반면 긍정적 영향 도움 요청할 땐 도움 요청, 젊은 세대의 문화를 배우려는 태도, 사소한 칭찬과 격려를 주면 누가 나를 무시하기는커녕 저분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밝아진다라는 평을 하게 되죠. 그 결과 자녀와 손주도 우리가 본받고 싶은 멋진 어르신이라고 공경하게 됩니다.
혹시 그렇긴 한데 이미 자녀나 손주가 멀어졌어요. 지금 와서 바꾸기가 늦지 않을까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제 대답은 절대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80대, 90대라 해도 바꾸면 됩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모든 가능성이 닫히는 것이지요. 오히려 지금이라도 변하려고 용기 내는 모습을 보이면 자녀와 손주가 깜짝 놀라며 우리 부모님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를 배려하려고 노력하시네라고 느끼고 먼저 손을 내밀 수도 있어요. 변화가 쉽진 않아도 시도할 가치가 확실히 있습니다. 주변에서 저에게 자주 물으십니다. 김 교수님, 그럼 대체 어떻게 한마디씩 바꾸면 되나요? 사실 별다른 기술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다음 두 문장만 기억해 보세요. 첫째, 그래? 어떻게 된 일이니? 궁금하네, 알려줄래? 둘째, 오, 그거 잘했어. 대단하네. 이 두 가지 문장으로 시작하면 상대방이 듣기에 이분이 내 얘기를 궁금해하고 내가 잘한 걸 인정해 주는구나라고 느낍니다. 그 순간 존중이 싹 트는 것이죠. 이렇게 시작해서 조금씩 범위를 넓혀가면 됩니다. 덧붙여 나이 들수록 내 의견이 옳을 때도 일부러 상대방 의견을 먼저 들어주고 동의점을 찾으려 노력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령 자녀가 내키지 않는 직업을 선택했어도 처음부터 그건 안 돼 라고 막지 말고 왜 그 직업을 택하고 싶니? 어떤 점이 끌려? 라고 물어본 뒤 그런 면에서 흥미를 느끼는구나. 그래도 혹시 이런 단점은 없을까? 난 좀 걱정되네라고 대화하는 거죠. 이런 대화형 태도를 보여주면 자녀와 손주는 아, 우리 부모 조부모는 나를 무조건 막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생각하게끔 도와주는구나라며 존경을 표합니다. 이 행동을 하면 자식도 손주도 당신을 존경합니다 라는 말의 핵심은 결국 상대방을 독립적인 인격체로 존중하면서 내가 약함이나 실수를 숨기지 않고 또 상대방이 해낸 것에 대해서는 아낌없는 칭찬과 인정을 보내는 태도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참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 실천하는 노인분들은 의외로 드뭅니다. 그래서 실천하시는 분은 더더욱 빛이 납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미 배우고 싶은 열정이 있으시니 충분히 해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도 83세에 이르러 돌아보니 인생에서 내가 얼마를 벌었고 얼마나 높은 지위를 가졌으며 어떤 업적을 세웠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서로를 얼마나 편안하게 만들었나라는 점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젊을 땐 일에 치이고 명예를 추구하면서 때론 중요한 걸 놓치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더 이상 시간 낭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아직 남은 인생을 조금 더 명예롭고 행복하게 보내려면 남을 억압하거나 잘못된 태도를 고집하기보다 앞서 말한 세 가지 태도를 몸에 익히는 편이 훨씬 현명하다고 확신합니다. 정신의학적으로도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고 따르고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는 것은 노년에 무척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이 우울증 예방에도 좋고 삶의 활력과 자존감을 유지하게 도와주거든요. 즉, 우리가 단순히 가족들의 예의를 차려달라는 게 아니라 실은 스스로의 정신건강과 삶의 가치를 위해서도 필요한 태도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종합하자면 품격 있는 노년의 태도 세 가지는 다음과 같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정리하겠습니다. 내 약함을 인정하고 도움을 구할 때는 구한다. 자녀나 손주에게 완벽한 척하지 않고 내가 헷갈리니 알려주라고 솔직하게 표현하면 오히려 그쪽에서 존중해주고 대단하신 분이라고 평하게 됩니다. 젊은 세대 문화를 비난하지 않고 호기심과 존중의 시선으로 바라본다. 요즘 것들은 안 돼 라고 일축하지 말고 오, 그거 흥미롭네. 어떻게 하게 됐어? 라며 대화하면 자녀 손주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정말 열린 분이라고 존중하게 됩니다. 작은 칭찬과 감사를 아끼지 않으며 진심 어린 말로 격려한다. 자녀나 손주가 이룬 사소한 성과나 배려에도 와, 잘했어 라며 진심으로 칭찬하세요. 그러면 그들은 이분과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다, 진심으로 날 인정해 주는구나라고 느끼고 존경심을 갖게 됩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시면 자녀와 손주는 물론 주변 사람들도 이분은 나이 들어도 참 멋있고 성숙한 분이라며 자주 찾고 의논하게 됩니다. 제가 늘 농담 반쯤 진담 반쯤으로 말하길, 그러면 지나가는 개도 무시하지 않고 꼬리를 흔든다고 표현할 정도로 모두가 편안히 다가오는 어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노년에 접어든 저 자신도 아직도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손주들이 하는 일을 보며 왜 저렇게 비효율적으로 하지? 하고 지적하고 싶어질 때가 있어요. 하지만 입 밖에 내기 전에 이건 그냥 내 방식이 익숙한 것이지 손주가 틀린 건 아닐 수 있다라고 스스로 경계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이걸 왜 이렇게 해? 혹시 더 좋은 방법인가? 라고 물어보면 손주가 기꺼이 설명해 주고 저는 그 과정에서 서로의 세대를 이해하게 돼요. 결과적으로 웃음이 오가고 역시 우리 할아버지는 멋져라는 반응을 듣게 되죠. 이런 작은 노력이 쌓여 더불어 살아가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영상의 끝으로 제가 한마디를 더 드리자면 노년이 되었을 때 진정한 품격이란 상대방을 얼마나 편안하게 만드느냐에 달려 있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권위나 명예도 중요할 순 있지만 진짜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존경을 받으려면 나와 대화하는 이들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끔 만들어야 하죠. 그리고 그 열쇠가 바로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태도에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한 걸음씩 실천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점차 자녀의 반응, 손주의 반응이 달라질 겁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아이디어 괜찮은가요? 라며 먼저 물어오고 또 여러분이 작은 칭찬과 긍정적 피드백을 주면 그들도 감동하며 더 열심히 노력하고 여러분 곁에 머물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자연스레 가족 간의 거리가 가까워지고 노년을 훨씬 즐겁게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다소 길었지만 이 행동을 하면 자식도 손주도 당신을 존경합니다 라는 주제에 대해 저 나름의 경험과 학문적 시각을 최대한 녹여 말씀드렸습니다. 83세인 저도 아직 배우는 입장이에요. 매일 손주나 주변 사람들을 보며 아, 나도 이런 부분은 고쳐야겠구나. 이렇게 말하니 더 좋네라고 깨닫곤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우리도 죽는 날까지 배울 수 있는 게 많으니까요. 부디 여러분도 오늘의 이야기가 작은 자극이 되길 바랍니다. 품격 있는 노년의 태도 세 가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약함을 인정하며 도움 구하기, 젊은 세대 문화를 존중하고 호기심 보이기, 작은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기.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시면 분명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고 여러분 자체로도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사실을 느끼실 거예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혜의 바다 채널을 통해 제 경험과 정신의학적 관점을 바탕으로 노년기에 도움이 될 만한 조언과 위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어 존중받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에서나 품격 있게 존중받는 노년, 우리 함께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